리뷰해볼 영화는 더 킹입니다. 검사 찾아와서 아버지를 막 발로 차고 때리는 거예요.
음, 지금은 이제 그러면 큰일 나죠. 아마 신문 일면에
구십 년대에는 더 심했다. 네, 안녕하세요. 헤이뉴스의 과몰입 방지 빌런. 과몰입이 와장창 깨졌다. 솔직히 좀 과장이다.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이런 거 분석하고 앉아있어. 아무튼 본격적으로 저희 과몰입 방지 리뷰 해볼게요.
우리 팀 들어오고 싶지? 응? 내가 추천할까?
진짜요?
근데 조건이 있어. 그 지민이 사건. 그거는 덮자.
검사님, 언제 소주 한잔 합시다.
이분도 연기 너무 잘했어.
연기 너무 잘해서 너무 싫.
정말 이거 봐.
응?
<laughs> 트락? <laughs> 미성년자 성폭행 사건이 들어갔어요.
음.
증거자료 보면은 상해를 엄청 입었어요.
음.
배성우가 와서 덮자 하는 장면인데, 국회의원 출신 지역 유지 한강식 부장이란 친분이 있고, 솔직히 진짜 큰 사건이잖아요.
음.
자기 학교 학생을 체육교사가 성폭행을 한다.
음.
음.
사실 이게 배경이 옛날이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강간이 친고죄였어요.
음.
그래서 합의를 하면 기소를 안 할 수가 있는 그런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제도로는 또 덮을 수가 있었다.
천구백구십 년대가 정말 헬.
성범죄 의식이 많이 낮았죠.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난 기사인데 비슷해. 미성년자를 성폭행한 남자가 딸이 자라면 내가 결혼을 하겠다 하니까 또 그게 인정이 돼가지고 집행유예로 석방이 됐어요.
음. 어머, 어머. 오히려 내가 책임진다 이거예요?
솔직히. 예.
거 아니야. 지금은 사실 합의가 되더라도 기소를 해야 되는 사건이고 그 정도로 무거운 사건인데 안타깝게도 사실 아직까지는 성범죄에서 합의를 하면 집행유예를 또 많이 주기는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여론들이 이제 부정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어서 아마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과방뷰가 진짜 세세하게 리뷰를 하잖아요. 어머니가 원래 합의금이 오백만 원이었다가 조인성이 그나마 올려줬어요.
아,
오천만 원으로. 근데 얼마죠?
음,
이 시대에 오천만 원이면은?
이 시대 사람 아니에요, 저.
주영글 변호사님은 아직 이십 대십니다.
요즘 세대.
이십 대 전에 <laughs> 제가 찾아봤는데 지금 물가로 따지면 일억 원 좀 안 되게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넘어가. <laughs> 어,
이 정도면 어떤 것 같으세요, 합의금이?
일억 합의 보는 경우 종종 있고 일억으로도 그 고통을 음, 이겨내기 어렵거든요.
음, 아무튼 마음이 아프다.
그거는 좀 음.
마음
원래 김흥수라는 자는 목포의 해바라기라는 제일의 폭력 조직 바로 밑에 있었으나 노태우 대통령의 범죄와의 전쟁 때 해바라기가 박살나는 바람에 자연스럽게 들깨파가 목포의 일인자가 되었다.
저는 이제 이런 거 보면 이거는 살인죄.
근데 막 들깨 먹이를 주고 이 정도면 특수살인 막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가중사유.
<laughs> 이런 거 분석하고 앉아있고.
세무조사를 피하기 위해 목포에서 가장 큰 도축장을 운영했던 응수는 그때부터 강식에게 정기적으로 늘 인사를 했다고 하는 걸 보면 한강식이 해바라기파를 박살낸 건 김응수와 목포를 장악하기 위해서였을 게 확실하다.
근데 검사가 조폭의 스폰을 받은 걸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사실 저는 없고 검사라는 직위가 공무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조폭한테 약점이 잡히면 안 되거든요. 친하게는 지내는 것 같아요.
친하게 지내요?
굳이 이제 대립각을 세우지 않고 너 또 왔냐? 이런, 이런 느낌으로 하도 자주 와서.
아, 어, 음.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조폭은 그 지역에서 활동을 해요. 근데 검사는 이 년마다 순환근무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조폭이랑은 연관성이 크게 있는 것 같진 않고.
영화를 보면은 조인성이 수차례 이런 대사를 많이 해요.
정말 내가 무슨 조직폭력배가 된 것 같다.
이런 자조적인 대사를 많이 하는데 결국에는 감독이 하고 싶었던 말은 이 시대에 이런 부패한 검사는 조폭이랑 다를 게 뭐냐? 그래서 일부러 겹쳐 보이게 하려고 이런 설정을 넣은 게 아닌가.
음,
특히 검찰로선 가장 예민할 때가 정권이 교체되는 시기다. 물론 정권이 교체된다고 검찰이 달라지거나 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검찰 내의 세력들이 바뀐다. 그게 바로 라인이다.
이렇게 헤매다 라인 못 타서 작살내면 누가 책임질래? 뭐해 이 새끼들아, 빨리 안 움직여!
검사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통령 후보 측에다가 사건 리스트를 건네고 우리가 이거 뭐 터트리면은 상대 진영이 타격을 입을 테니까 일종의 뇌물 같은 거죠. 하고 자리를 약속받았는데 굿까지 막 했어. 그리고 실제로 당선이 되니까 이제 승승장구 막 하는. 검사들이 정권의 라인을 타려고 하는 건 맞다.
임명권이 또 정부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죠.
그렇죠. 굿하고 이런 장면들은 솔직히 좀 과장이다. 영화적으로 좀 극대화, 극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정치권이나 뭐 이런 데서 워낙에 굿을 많이 하고 재벌 기업 이런 데서도 면접에 막 관상가 한 명씩 데려오고 이게 너무 비일비재하니까 그런 모습을 좀 풍자하려고 넣었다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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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로펌 중에서 사주팔자 보내라고 하는 대표님도 있었어요.
예. 진짜요?
네. 몇 월 몇 시에 태어났는지.
와, 그래서 그거 안 좋으면은 안 뽑는 건가?
탈락. <laughs> 본인과의 궁합도 보고 이 친구가 일 잘하는 스타일인지 이런 걸 보는 것 같아요.
어. 와, 진짜 무섭다.
조폭들과 연계한 봐주기 수사나 한강식의 금품 수수 정황이며 검찰 역사에 이 정도 쓰레기들이 있었습니까?
이제 드디어 대검의 감찰부 안희연 검사가 등장을 합니다. 부패한 검사들을 감찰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감독님이 임은정 검사를 모티브로 했다라고 밝혔다고 들었어요.
음. 실제 말투가 정말 비슷해요. 대사도 약간 비슷해. 뭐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검찰 간부들이 처벌된 적이 있었습니까?
해보세요.
막 이러면서 어, 비슷한 인사가, 예.
어, 진짜 똑같았어요.
예. 예. 더 비슷한 게 이번 인사 때 임은정 검사가 대검 감찰정책 연구관으로 갔어요. 영화랑 그러니까 완전 똑같이 된 거죠. 아, 그리고 이 장면도 많은 분들이 떠올렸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제 양동철 검사가 지나가는 여성을 보면서 혼자 막 음란행위를 하다가 걸리는 장면이 나와요.
음, 전 제주지검장 그분께서 이제 비슷한 행동을 하다가 기사가 <laughs> 나는 일이 있었죠.
예. 예. 그리고 이게 걸리니까 언론 앞에서 배성우가 딸아 미안하다 이렇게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당시에 저는 그래서 손바닥 이모티콘 있잖아요.
예, 예.
그거를 미안하다 할 때마다 붙였었어요.
아, 진짜?
<laughs> 네. 미안하다.
아, 세세한 부분을 보면은 영화적인 과장도 있고 현실 고증은 틀린 부분도 있긴 한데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시대적 흐름이 어떻게 흘러왔고 그 속에서 검찰은 어떻게 같이 흔들리고 이렇게 왔는지, 정치 권력과 검찰 권력이라는 게 얼마나 또 무너지기 쉬운지 감독님께서 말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네, 여러분 과몰입 방지 리뷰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영화나 드라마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달아줘, 달아줘. <laughs>